오늘은 즐거운 눈높이 365 온라인 수업 시간이니까 노트북이 필요하네. 내가 노트북을 어디에 뒀더라? 아, 여기를 열면 입지를. 터졌어? 터졌나 봐. 아무도 본 사람 있겠지?
내가 체육대회 때 입었던 바지를 내가 여기다 놨었는데?
그래, 있어. 이걸로 가려야겠다. 갈아입어봐야지. 이게 살이 쪄서 맞을라나 모르겠네. 네. 비밀이에요. 아이고. 어이? 갈아입혀졌네? <laughs> 신기하네. <laughs> 아, 밖에 팀장님 계시는 것 같은데.
김만남 쌤.
안녕하세요. 네.
어디 가는
우리 높이를 초대! 우리 높이 초대!
안녕하세요.
안녕, 높이야. 너무너무 반가워. 오늘 선생님은 아침부터 조금 바빴어. 우리 높이 오늘 너무너무 예쁘네.
아, 제가 좀 예뻐요.
그럼 수업을 시작해볼까? 우리 지난주에 배운 한자 문제 한번 풀어볼 수 있나요?
다 풀었어요! 다 풀었어요! 다 풀었어요! 다 풀었어요! 다 풀었어요! 다 풀었어요!
우리 높이가 0.1초 만에 다 풀었네? 정말 신기한 일이야. 아, 우리 저번에 배웠던 사자성어 기억나나요? 수호지교 무슨 뜻일까요?
물과 물고기의 만남!
정답이야! 자, 그럼 문제. 우리 높이한테 수호지교는 누구야?
선생님이요.
고마워.
네.
그럼 이번 주 한자를 우리 같이 읽어보자. 선생님 따라해주세요. 네, 찬!
네, 찬!
흑, 토!
흑, 토!
팥, 짠!
팥, 짠!
아주 우렁차게 잘하네.
고맙습니다. 저 잘했죠?
역시 우리 높이야. 우리 이번 주도 숙제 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자.
네, 선생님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 뭐지?
춥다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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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아휴, 오늘 날씨가 좀 춥네요. 그래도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. 아, 춥다, 추워. 아.